안녕하십니까, 헷지드월드입니다. 어, 오늘은 어, 지난번에 그 동영상을 올린 지 좀 꽤 됐는데요. 그 지난번에 이어서 어, 그 글로벌 매크로 트레이딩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. 그 전에 이제 포지션 tracker인데, 지난주에 또 약간 어, 저기 어, 수익을 내서 연간, 뭐 연간이래 봐야 이게 칠월달, 칠월달 한 달인데 지금 그전에는 이걸 안 했으니까요. 칠월 한 달 동안 십팔 점 사구 퍼센트 이익, 이건 뭐 나쁘진 않네요. 어, 그래서 오늘은 그 글로벌 매크로 투자 세 번째인데, 구체적으로 이제 그, 그 거래, 글로벌 매크로라 그러면 이 거래하는 그 내용을 보면 주가지수, 채권, 그리고 환율 뭐 이런 걸 하게 되는 건데, 그, 그 중에 이제 오늘은 주가지수, 이, 이게 굉장히 시장이 커요. 크고 유동성이 좋고, 그래서 이걸 굳이 거래를 안 하더라도 한국에서 한국 주식에 투자를 한다 그래도 이 미국 시장의 흐름을 알아, 알아야 거래를 잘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, 어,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, 우선 이제 그 미국 시장의 특징이 그러니까 그 기관 투자가 그 비중이 높고요. 이 사람들은 이제 특히 펜션 펀드 같은 데가 그런데 이 증시의 버팀목이에요. 이, 이 사람들이. 왜냐하면은 이, 이분들은 한 번 사면 안 팔아요. <laughs> 그러니까 그, 그 뭐 투자 계획서 뭐 이런 게 있어가지고 그, 그 높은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연초에 아니면 연말에 이렇게 회의를 하고 그 뭐 지난해에는 뭐 이렇게 해갖고 성과가 이렇게 됐는데 그걸 리뷰를 하고 그런 다음에 이제 새해에는 어떻게 하고 이걸 정한단 말이에요. 정하면 이제 정한대, 정한다는 게 그러니까 투자 비율 이런 걸 정하는 거예요. 예를 들면 그러니까 크게 나눠서 어, 주식에 뭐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투자하고 채권에 삼십 퍼센트 투자, 뭐 이십오 퍼센트 투자하고 나머지 오 퍼센트는 뭐 원자재나 이런 거에 투자한다. 그래, 그렇게 정하고, 그래서 이제 주식에 육십 퍼센트 투자하기로 했다 그러면 그 중에 미국 주식은 domestic equity죠. 얼마를 하고 해외 주식은 어떻게 하고 뭐 이런 걸 정한단 말이에요. 그걸 한번 정해 놓으면 안 바꿔요. 안 바꾸고 그, 그래서 이 뭐 포트폴리오에 이 증권들을 편입을 하고 나면은 안 바꾸는데, 이제 뭐 삼 개월에 한 번이나 육 개월에 한 번 이렇게 rebalancing이라는 걸 하는데, 예를 들면 뭐 증시가 무지하게 많이 올랐다 그러면은 이게 주식 비중이 굉장히 높아지거든요, 자동적으로. 그러면 그거를 자기네들 투자 계획서에 있는 비중으로 다시 가져가기 위해서 이제 많이 그 오른 주식은 뭐 일부를 청산을 하고 채권을 하고 이런 작업을 하는 거죠. 그런 거 외에는 안 팔기 때문에 굉장히 증시의 버팀목이 되는 거예요. 이게 예를 들면 지금 금년처럼 베어마켓이 돼도 안 팔거든요. 안 팔고 오히려 더 사죠. 왜냐하면 주식 비중이 줄어드니까. 이런, 어, 주체, 이, 이런 주체가 있다는 거, 이게 굉장히 큰 건데, 그러니까 이, 여기에 이제 그림을 제가 하나 올려놨는데 이게 너무 작아갖고 이렇게 크게, 크게, 크게 하면 그 제일 밑에서부터 그러니까 이, 이쪽에 요 근처까지 한 육십 퍼센트가 사실은 개인 자금인데, 개인 자금이 개인이 직접 투자하는 게 여기 하얀 거고, 여기 이제 이, 이, 이거는 주로 그 돈이 많은 사람들이 해당이 될 거고요. 요즘 근데 최근 그 개인, 개인 리테일 투자자들이 그 젊은 사람들이 대거 들어오긴 해서 약간 달라졌을 텐데, 여기, 여기 하늘색으로 돼 있는 이 부분이 그러니까 그 연금이죠. 그러니까 이, 이, 이 사람들이, 이, 이 펜션 펀드들이 대신 운영을 하는데, 좀처럼 단타, 단타라는 건 뭐 있을 수도 없는 일이고, 그러니까 확실하게 그 버팀목이 돼준다는 거죠. 그리고 뭐 외국인들도 이렇게 있고 뭐 이렇게 돼 있어요. 그 다음에, 어, 그래서 그 미국 시장이 그 장기적으로 강세장을 보이는 원인이 하나가 거기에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요. 그 실제로 그러니까 뭐 주가가 지금 이게 어, 그 어떤 상황이냐, 이게 거품이냐, 아니면 뭐 이상한 이유로 너무 저평가가 돼 있냐, 뭐 이런 그 어떤 상황인지를 꼭 알아야 되는데, 그런 걸 알고 하는 거하고 모르고 하는 거하고는 엄청난 차이가 있거든요. 그러니까 value를 찾는 건데, 그 가장 흔한 방법이 그 뭐 이거는 개별 주식도 마찬가지고 지수도 마찬가지인데, 그러니까 주당이익이 얼마고 그 지금 현재 피이알은 얼마를 적용할 것인가, 이 두 개를 정하면 그냥 산수적 답이 나오잖아요. 그래서 이 증권사 같은 데서는 항상 이거를 발표를 하고, 그러니까 그 뭐 매달 뭐 매주 이렇게 상황이 많이 변하면 이거 업데이트를 하거든요. 그러니까 골드만삭스가 뭐 매주 리포트 내는데, 이, 이게 이제 이번 주 리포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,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금년 말이요. 금년 말 그 에스피 오백 기업들의 그 이익은 이백이십, 이백이십육 불. 그리고 내년, 내년, 내년에 이피에스는 이백삼십구 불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금년은 이제 팔 퍼센트 이익이 늘어나고 내년에 육 퍼센트 일어나고 이런 식으로 자기네들이 이거를 estimation 한 거예요. 이게, 이게 바뀌어요. 근데 바뀌는데, 그래서 그, 그 밑엔 피이가 있고, 피이도 이제 자기네들 예측이에요, 이게. 그래서 내년, 그 금년, 금년 말에 주가가 얼마가 될 거냐 하는 거는, 금년 말에 가면은, 그 금년 말에, 말에 가면 딱 일 년 후에 그 포워드, 그 포워드 이익이죠. 일 년 후에 그 이익이 여-, 여기 이천이십삼 년 이라고 되는, 여기 되는 거예요. 이백삼십구 불. 그리고 그들이 예측하는 이 피이 십육 점 칠, 요, 요거 두 개 곱하면 돼요. 곱하면, 곱하면 삼천구백구십일 점 삼이 되는데, 이게 이제 골드만삭스가 보는 연말 지수인 거죠. 근데 옛날에 한 작년, 작년 한 십일월, 십이월 그때만 해도 오천백 불 주장했는데 엄청나게 후퇴했고, 이, 이, 이분들은 항상 좀 이래요. 그러니까 그 팬데믹으로 난리 났을 때 그때 그 일 년, 일 년 연말, 연말 주가 삼천오백 정도로 주장했는데 안 바꾸고 있다가 <laughs> 이 증시 그 시장이, 시장이 삼천 불, 삼천오백 불 넘고 막 이러니까 그때서야 또 그때서야 업데이트를 했어요. 좀 느려요. 그러니까 이 딸, 골드만 아니라 다른 데도 다 이런 거를 발표를 하는데, 그러니까 이거, 이런 거를 여기 특히 이 표의 오른쪽에 시장 컨센서스 이게 있는데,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있나 이런 건 알아둬야 돼요. 그러니까 만약에 주가 지수를 거래를 할 거면. 그래서 이렇게 하-, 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채권 시장, 채권 시장이 증시에 굉장히 큰 그 영향을 주는데, 지금 사실 금년 같은 경우에 증시가 이렇게 뭐 한때, 한때 이십 퍼센트 조정도 받고, 뭐 나스닥은 삼십 퍼센트 조정도 받고 그랬는데, 그, 그렇게 조정을 받은 이유가 거의 다 채권 금리가 급등을 해서 그렇게 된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채권 금리를 떼고, 떼서 증시만 이 valuation을 생각한다는 건 말이 안 돼요. 그래서 이제 지금 요 그림을 보면 이 forward, forward 피이가 뭐 이 많이 움직여요, 이게. 그러니까 이게 자, 작년 말 금년 초에 그 사상 최고치 칠 때에는 뭐 이 forward 피이가 이십삼까지 갔는데, 그 후에 쭈르륵 내려와가지고 십육 점 육까지 내려갔죠. 근데 이게 과거에 금리가 높았던 시절에 비하면 아직도, 아직도 높아요. 높은데 금리는 지금 뭐 과거하고 비교하면은 엄청나게 낮기 때문에 어쩔 수, 당연히 이렇게 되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 그래서 이제 채권 금리하고 이, 어, 증시, 어, 증시의 valuation을 비교를 하는 가장 흔한 모델이 이 소위 팬 모델이라는 건데, 이거를 그 에드워드 야디니 박사가 이 개념을 도입했다고 그러는데 왜 이름을 이걸 팬 모델이라고 그랬는지는 잘 모르겠고요. 이게 근데 그, 그 채권 금리하고 그 증시의 earnings yield라는 걸 비교를 하는 건데, earning, earnings yield라는 거는 그냥 그 피이알을 피이알의 역수예요. 일 나누기 피이알 이렇게 한, 거, 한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, 여기 이렇게 해서 이제 그래서 이 피이알을 일 나누기 피이알을 하면 그게 증권시장이 투자자한테 주는 그 수익률이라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십육이니까 일 나누기 십육을 하면 육 점 이오 퍼센트가 된다는 건데, 이게 뭐 십 년 국채 이 점 팔이니까 주식이 채권보다 훨씬 싸다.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, 이, 이 생, 이, 이게 어떤 생각이 배경에 있나 하면, 그러니까 그 육 점 이오라는 거는 그러니까 육 점 이오씩 매년 받으면 이게 십육 년, 십육 번이 십육이 이제 피이알에서 온 건데, 십육 년 동안, 십육 년 동안 이렇게 받으면 두 배가 된다는 거죠, 원금이. 그러니까 그 개념이 그렇게 거기서 온 거예요. 그래서 채권금리가 이 점 오 퍼센트 그러면 원금이 두 배가 되려면 사십 년 걸린다는 얘기죠. 그러니까 채권의 피이알이에요. 채권의 피이알은 사십, 사십이라는 거죠. 그래서 주식이 훨씬 유리하다 이런 얘기인데, 이걸 그렇게 받아들이기는 좀 힘들고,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그 채권 금리가 오르고 내리는 거에 따라서 적정한 그 value, value, 적정한 피이알이 달라져야 된다. 이렇게 파악하면 되죠. 그래서 과거는, 과거에는 지금보다 금리가 훨씬 높았기 때문에 지금 피이알이 과거보다 높아도 이게 버블이 아니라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하면 될 거예요. 그러니까 합리적인 거죠. 그래서 이런 뭐 여러 가지 이런 그 valuation 모델을 써서 이 증시의 valuation이 이게 과연 적정한가 하는 걸 언제나 체크를 해야 되는데, 옛날에 이런 걸 체크를 하나도 안 한 데가 어, 일본인데, 일본이 천구백팔십구 년 삼만 구천, 니케이가 삼만 구천 찍고 아직도 삼만 구천 안 가요, 안 돼요. 삼만도 안 돼요, 지금. 근데 어, 무려, 무려 그러니까 몇 년이 지났습니까? 삼십 년이 지났는데 근데 그 당시에 그러니까 천구백팔십구 년 가서 보면 피이알이 오십사 배예요. 오십사 배. 그리고 그 당시 금리가 칠 점 삼 퍼센트고 칠 점 삼 퍼센트면 이게 피이알이 훨씬 낮아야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사 배. 어마어마한 거품이었던 거죠. 그러니까 이 거품이 삼십 년 걸려서 빠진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은 어떠냐면은 이십삼 배 뭐 이렇게 그렇게 낮지도 않지만 한국보다 훨씬 높아요. 근데 그렇다고 이게 뭐 도저히 용납이 안 될 정도로 엉망진창이냐 뭐 꼭 그런 건 아니고 뭐 그런 거죠. 그래서 이걸 잘 체크를 해줘야 돼요, 언제나. 그래, 그리고 이제 채권 금리가 중요하다는 얘기를 했는데 이 채권 금리의 역사를 한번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그냥 뭐 one-way로 내려왔어요. One-way로. 사십 년 동안 one-way로 내려오다가 작년에, 작년이 아니라 이천이십 년에 최저치 뭐 이게 종가로 영 점 오사인가 그랬는데 장중에 영 점 삼 퍼센트까지 내려갔죠. 그게 바닥이고 지금 올라가지고 삼 점 오까지 올라갔다가 도로 지금 이 점 팔로 내려왔는데, 그러니까 이거 완전 one-way 하락장, 하락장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이게 드디어 그 이 하락장이 끝났다라고 그러는데 몰라요, 그거는. 왜 그러냐면 이렇게 채권금리가 엄청나게 하락한 이유가 있는데, 제일 큰 게 이 노동, 노동 가능 인구가 줄어든 게 제일 크다는 설이 있어요. 이게 유력해요, 상당히. 딱 하나. 근데 앞으로는 인플레이션이 옛날처럼 그렇게 낮지는 않을 거라는 분석이 있는데, 그 이유 중에 큰 거는 이 국제화가 거꾸로, globalization이 지금 거꾸로 가고 있다는 거죠. Globalization이 아니라 deglobalization이 되고 있어요. 그 부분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예를 들면 미국이 반도체를 아시아에서 생산하던 걸 자기네 나라로 가져와서 생산해야 되겠다, 뭐 이렇게 되면 이게 가격이 오를 가능성이 높겠죠. 뭐 그런 흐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중, 미중 갈등이 있고, 그렇게 되면 옛날보다는 인플레이 물가가 그렇게 낮, 낮게 유지되기는 어렵지 않나, 뭐 이런 생각은 할 수 있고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칠십 년대처럼 무슨 뭐 십몇 프로 가고 그런 일은 죽었다 깨어나도 일어날 수 없고요. 그냥 뭐 한 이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 정도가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달러가 어떻게 됐나 하는 건데, 이게 역시 그 플라자, 저기 플라자 합의가 유명한데, 플라자 합의 전에가, 이, 전에, 전에가 중요해요. 어마어마하게 치솟았어요, 달러가. 그러니까 이게 거의 팔십에서 백육십, 거의 두 배가 더 넘게 오른 거거든요. 이게 너무 노-, 너, 너무 올라서 미국이 곤란하니까 플라자 합의라는 걸 한 거고, 그래서 그전 수준으로 돌린 거죠, 이게. 그 달러가 똥값이 된 게 아니고 그 전에, 그 전 수준으로 돌린 거예요. 그러니까 이, 근데 이렇게 엄청나게 오른 이유가 볼커의 정책 때문이에요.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. 지금 금리랑 유사한 거예요. 그래서 지금도 달러 강세가 이렇게 오고 있죠. 그러니까 이거를, 이거를 그 방심하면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당시처럼 이렇게 미친 듯이 오르진 않을지 모르지만 웬만해서는 달러 강세가 꺾이기 어려워요. 그래서 오늘 마지막 얘기를 하나 하면, 그 증권사 리포트 많이 보는데 사실 그렇게 영향가가 있다고 보기는 어려운데요. 왜냐하면은 이, 이분, 이 사람들이 이게 sell-side 애널리스트거든요. 그래서 sell-side는 그 다른 사람들 부추겨갖고 포지션 잡게 하는 게 목적이고, 예를 들면 골드만삭스 같은 데는 이천칠 년에도 그 유가가 백사십팔, 백사십칠 불 갔는데 그때 무슨 앞으로 무슨 이백오십 불 간다 이딴 소리하고 말도 안 되는 <laughs> 소리하고 그러더니 이번에도 똑같아요. 이번에도 그 백이십 불 치고 그럴 때 무슨 이백오십 불 또 얘기 나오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더니 결국은 지금 백 불 아래로 내려갔는데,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을 꼬드겨 가지고 포지션을 취하게 하는, 해야 자기네들이 그 커미션을 먹는 그게 이제 본업이라 그렇고요. 그래서 sell-side 애널리스트들은 그렇게 많이 신뢰를 안 하는 게 좋고요. 그 buy-side는 buy-side가 훨씬 도움이 되는데, buy-side는 문제는 리포트를 구하기가 어려워요. Sell-side는 그러니까 사람들을 꼬셔야 되니까 <laughs> 자기네 그, 그 증-, 자기네 회사에 계-, 계좌가 있는 사람들한테는 다 준단 말이에요, 그 리포트를. 근데 buy-side는 아무도 안 줘요. 원래는 <laughs> 자기네, 자기네들 내부, 내부용이고 자기네들을 위한 거기 때문에 그걸 구하기가 어렵죠. 구하기가 어려운데 가끔, 가끔 텔레비에 나와서 그 view를 얘기하거나 그래요. 그러니까 그, 그, 이, 지금 말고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, 십구 년 이때 그 증시가 오를 때, 강세장 갈 때 많이 나왔던 인물이 있거든요. 데이비 테퍼라고 있는데, 데이비 테퍼라고 헤지펀드 하다가 지금은 이제 다 돌려주고 자기 돈만 굴리고 있는 사람이 있는데, 그, 그 사람이 자주 나왔어요. 그러니까 그래서 나, 나와가지고 뭐라고 한마디 하면 엄청 오르고 그랬어요. 그러니까 무슨 뭐, 그, 무슨, 그게 좀 그렇게 비정상적인 거긴 한데 어쨌든 그러니까 그런 그 굉장히 영향력이 있단 말이에요, buy side가. 그러니까 뭐 지금도 그러니까 스탠리 드러켄밀러나 폴 튜더 존스 이런 사람들이 씨엔비씨 나와서 한마디 하고 그러면 뭐 이렇게 좀 약간 움직이고 이런 것도 있, 있거든요. 지난번에 제가 소개해드린 브리지워터의 그렉 젠슨 같은 경우 그런 사람들 view가 훨씬 도움이 되죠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